오늘은 대구에서 원룸 임대가 가장 잘 되는 영대병원에 나와 있습니다 의사, 간호사, 직원 그 외에도 의과대학과 영남이공대가 있어서 원룸 임대 수요가 아주 풍부한 곳입니다 반면에 원룸 공급은 적어서 방이 바로바로 나가고 임대료도 타 지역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지역입니다 영대병원 사원수 2,123명, 영남이공대 학생수 7,971명, 의대생 560명, 합계 10,654명. 오늘 매물 영대병원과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담을 사이에 두고 영대병원과 붙어 있습니다 현재 세입자들도 주로 의사, 간호사, 의대 학생들입니다 대지 149평, 연면적 253평,